위에 강이 보이나 봐.
그러네. 포토존을 해놨네.
안녕하세요. 라면 여기서 팔아가지고 먹고 있어요.
거기 좋아요.
네.
여행은 주니투어.
라마다 바이 윈담. 저 이현준이요. 쇼? 우와, 뭐야, 방 왜 이래? 안마의자 미쳤다. 너무 나 혼자 머물기에는 과한 호텔인데? 아이고, 짐을 좀 두자. View는 주차장 view. 프라이버시로 인해서 커튼을 닫고요. 미쳤다. 제가 엊그제 막 여기어때 어플 막 찾으면서 이 숙소 예약할까 저 숙소 예약할까 하다가 가격이 싸가지고 여기 예약했거든? 여기 57,000원이라고 해가지고 좀 의심을 가지면서 예약을 했어요. 불필요한 의심이었다. 호텔 컨디션이 아주 훌륭합니다. 띠리디. 오, 추가 이불도 있는 것 같고, 저는 오늘 카누를 타고 왔기 때문에 이 모카골드는 안 마실 거예요. 드라이기. 그 호텔에 그 진면목 보려면 뭐다? 드라이기를 봐야 한다. 대망의 안마기. 요거는 이렇게 키고 전원이 안 들어왔나? 누르면 오! 해보자. 안마기 한번 써봅시다. 아우, 나 지금 다리가 뻐근했거든? 나 다리가 좀 긴데도 딱 안성맞춤이에요. 자자자. 여기 주변에 그 족욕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이쪽에 그냥 주차를 하고 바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 와, 이거 뭐야? 와이키키 관광호텔? 무섭게 생겼냐 여기. 날이 좀 많이 추워졌어. 족욕체험, 족욕 여긴가 보다. 족욕체험장 종합 안내판 12시부터 8시. 아, 시간이 늘어났네요. 동절기에는 5시까지밖에 안 하는데 지금은 날이 풀려서 8시까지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춥다. 여기에 발 담그란 얘기인가? 농담입니다, 여러분. 여기 약간 청계천 느낌 나는데? 벌써부터 발 모양 있는 거 보이시죠? 족욕체험장이란 얘기지. 여긴가? 여긴가 뭐. 아닌데? 여기 화장실인데? 어? 여기 화장실인데? 어딨지? 저긴가? 어잉? 어잉? 어디지? 저기 화장실이었고, 응? 길이 어디지? 아, 이쪽으로 좀 더 가면 있나 본데? 아, 여기구나. 사람도 보인다. 사람도 보여. 언제 이렇게 사람도 있었대? 발을 여기서 씻어야 되는구나. 우와. 오, 따뜻한 물이네. 들어갑시다. 오, 뜨거워. 오. 아, 뜨거워. 여기 씻으셔야 돼요. 발 씻는 곳. 너무 따뜻해. 못 나갈 것 같아, 이제. 근데 여기 물고기 닥터피쉬 같은 거 딱 좋겠다. 이걸로 말리면 되구나. 우와. 순식간에 말리네. 이제 저녁을 좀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내가 검색을 해봤는데 도저히 식당 검색이 안 돼. 뭐냐면 혼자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꽁요리랑 막 이런 코스 요리가 있는데 그거는 막 2, 3인 이상이란 말이야. 혼밥 식당을 지금 못 찾았어요, 인터넷으로. 그래서 제 생각에는 식당은 찾아서 가는 것보다 좀 걸어간 다음에 눈에 보이는 식당이나 괜찮은 먹거리가 있으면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추워. 족욕 안 했으면은 난 꽁꽁 얼었을 거야. 아, 뭐가 없는데?
와, 너무 추워. 아, 저 뭐가 있긴 한데 진짜 이런 데는 뚜벅이로 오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이쪽 코너로 뭐가 좀 있으려나? 여기는 문을 닫은 것 같고, 아, 이대로 가는 것이 맞는가? 추워요, 추워. 칼바람이 불어가지고 입이 안 벌어져. 아, 제 입이 여기가 최고예요. 확실히 여기는 수안보라 그런지 온천이 많네. 이쪽에는 병원 있고 빵집 있네. 커피 and 음료, 콩나물빵, 아니 <laughs> 꽃나물빵, 꽃나물빵. 풍문시장, 수안보 풍문시장. 아, 여러분 여기가 수안보 풍문시장입니다. 풍문시장. 오, 여기 좀 뭐가 있어 보이는데? 제가 솔직히 지금 먹고 싶은 거는 떡볶이거든요. 떡볶이가 안 팔아서. 여기야, 여기 풍문시장. 아, 뭐가 있나? 풍문시장 같진 않네. 버섯. 뭐가 없죠? 응. 디지몬, 디지몬. 먹거리 야식. 그 토산품은 있는데 먹거리 야식은 없어요. GS 현대식당. 제 백숙 있네. 백숙. 백숙 먹는 건 혼자 못 먹고. 7080 라이브클럽? 나? 80년대생이니까 나를 위한 곳 같은데? 이대로 가면 집에 가기 좀 빡센데? 포장마차 여기도 문 닫았고. 제가 갑자기 든 생각인데 치킨 한 마리 사가지고 호텔에서 먹을까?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또 그렇게 먹긴 좀 그렇잖아. 그래도 이런 데 보면은 식당들이 좀 있어. 숨도. 오, 여기도 식당 많네. 제가 몰랐는데 여기 수안보가 약간 꿩이 유명하네. 거의 웬만한 그 가게 가면 다 꿩 요리가 있어. 꿩 요리가. 요거 맛있겠다. 약간 새나라 치킨. 이 전통의 치킨집 같은 느낌. 여기도 괜찮아 보이는데. 자, 여기서 밥을 먹읍시다. 여기 장군식당 조금 이름 마음에 드는데, 제가 어렸을 때 장군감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장군식당 이름이 아주 낯설지 않구만. 혼자 먹어도 되나? 안녕하세요. 선생님, 혼자 먹어도 돼요? 혼자 먹는 게 있어요?
메뉴판 보시고 혼자 드실
아, 그래요? 이런 건 먹어야 되나? 꿩 수제 만둣국.
언제 뭐 많이 드시면 불고기 전골 2인 뭐 2인부터 나가니까 안 그러면 곰탕이나 그냥 만두국 드세요. 저희 수제니.
만두 속이 꿩인 거예요?
네네.
꿩 수제 만둣국 하나 주세요.
네네.
가방 뺏어도 드세요. <laughs> 힘들다면서 옆에 나오세요.
아, 네. 귀찮아가지고.
배추김치 드시면 드릴게요.
아, 괜찮아요. 요거면 충분할 것 같아요.
필요하면 얘기해요.
네. 요게 꿩이에요?
네. 고춧가루 넣어야 돼요.
후추? 아, 알겠습니다.
네. 간장 찍어만 드릴게요.
아, 먹어보고 필요한 말씀드릴게요. 네.
네.
짜잔, 꿩 만둣국. 요게 꿩이에요. 요게 꿩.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모자라면 더 드릴게요.
괜찮아요. 와, 생각보다 맛있네. 반찬도 맛있다. 일반 만둣국 느낌인데 뭐가 좀 더 담백해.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왜 이렇게 친절하신 거야 또. 아, 맛도 맛인데 너무 친절하셔. 제가 만둣국 많이 먹어봐가지고 그냥 뭐 평범한 만둣국이겠거니 했는데 꽝 고기가 좀 들어가 있고요. 후추랑 이런 거 딱 쳐먹으니까 은근히 맛있네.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국물 딱 먹었을 때 어, 뭐야, 아, 맛있다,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와, 씨. 미쳤다 봐라. 오전에 갔던 시골 밥상도 그렇고, 아, 여기 직원분 너무 친절한데? 어떻게 보면은 저 혼자 가가지고 손님들 두세 명이 오는 게 아니라서 제가 팔아드릴 수 있는 건 얼마 없거든요. 그런데 너무 친절하셔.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감동받았어요. 어쨌든 맛도 맛있고 친절하시기도 친절하시고 아주 좋은 경험이었고 저녁이었습니다. 그리고 오해하실 수 있는데 뒤로 감는 게 아니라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뒤로 걷고 있어요. 이제 주차장으로 가서 차를 찾읍시다. 제가 혹시 온천 티켓 끊을 수 있어요?
13,000원이고요.
아, 3,000원이요? 네.
13,000원.
아, 13,000원이요? 여러분, 방에 도착했고요. 온천 티켓을 받았습니다. 이제 슬슬 씻고 자야 되거든요. 새나라 어린이는 자야 되니까 얼른 이제 온천에 가서 좀 샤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1층입니다.
이쪽이구나. 왼쪽이 남사우나, 오른쪽이 여사우나. 그럼 저는 이제 사우나에 들어가야 되니까 카메라를 끄도록 할게요. 샤워를 마치고 왔습니다. 또 알차게 온천을 하고 왔고요. 온천으로 인해서 약간 몸이 더 나른해져가지고 더 이상 뭘 할 힘이 없어요. 온천은 그냥 온천 물인 거고 일반 저희 목욕탕 가는 느낌이랑 비슷해요. 따뜻한 물 있고 샤워 부스 같은 거 몇 개 있고 앉아서 샤워할 수 있는 거 몇 개 있고. 저는 여기까지 해가지고 좀 쉬도록 하고요. 내일은 악어봉을 갈 예정인데 또 내일 아침 열심히 일어나가지고 악어봉 여행까지 해가지고 충주 여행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봐요, 여러분. 뿅. 아유, good morning. 충주 여행 3일차입니다. 오늘 날씨 너무 춥다. 오늘 약간 꽃샘추위에 오늘 영하 3도라는데 미쳤습니다. 하필 악어봉을 가야 되는데 이게 날씨가 추워가지고. 그래도 절 막을 수 없죠. 이 주니 투어를 막을 수 있는 자 한 명밖에 없습니다. 누구냐? 엄마? 저는 이제 악어봉에 갈 예정이고요. 악어봉이 뭐냐? 정상에 올라서 충주호를 바라보면 거기에 있는 이제 산기슭들이 악어 모양을 떴다 해가지고 악어봉이라 부릅니다. 뭐 시간이 오래 걸리는 코스는 아니니까 얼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안 먹어가지고 배가 너무 고픈데. 아, 여러분, 악어봉에 오르기 위한 게으른 악어 카페에 왔습니다. 오늘 월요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많이 없네요. 여기 좀 구경을 해봅시다. 와, 여기 통과하다 부상당하겠는데? 와, 이건 잘 돼있네. 악어봉에 오르기 전에 여기 한번 구경을 해보자고. 게으른 악어 카페가 아주 큽니다. 쉴 곳도 많고 의자도 많고 이쪽에 야외 테라스도 있어요. 뷰보소. 여기 천국의 악어. 이게 왜 천국의 악어냐? 제가 방금 이름 지었습니다. 여기 올라가서 사진 찍는 거 아니야? 야, 씨. 오, 무섭다. 우와, 무섭다 여기. 이야, 씨. 아침을 안 먹었는데 여기서 이제 먹고 출발하는 것보다 갔다 와서 뭘 먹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바로 여기서 악어봉으로 올라가도록 할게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엊그제 수주 8봉 간다고 너무 무리를 해가지고 지금 허벅지가 너무 땡기거든요. 그래서 약간 스트레칭을 좀 하고 갈게요. 나이가 나이인지라 스트레칭을 해야 돼. 아우 다리야, 아우 다리야.
갈 수 있나? 이 다리 상태로? 으짜. 아우. 2분 스트레칭 끝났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야, 악어육교 이쪽인가 본데? 왕복 1시간 반 코스라고 하니까 얼른 가봅시다. 아, 벌써부터 한숨만 나오네. 아니, 벌써부터 흥미롭습니다. 아주. 아뜨 아뜨. 체력 분배를 잘해야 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여수나 이런 곳에서도 또 등산을 했었거든요. 해발 500m 이하의 등산은 어떻게 보면 전문가다, 전문가스럽다. 악어봉 탐방로 안내. 왕복 약 1시간 반, 0.9km. 급경사라는데, 아, 괜찮나? 벌써부터 급경사인데 이거? 계단이 왜 이렇게 높아? 여기 오시는 그 초보 등산러 분들께서는 그 등산화랑 물을 좀 챙겨오래요. 물도 없고 아무도 없거든요. 괜찮지 않을까 그래도? 지금 시간은 10시가 좀 안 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뭐다? 11시 반이면 여기 다시 도착한다는 거죠. 10시 더하기 1시간 반은 11시 반이다. 아, 자, 여기가 사람이 만든 계단의 끝입니다. 이제 험한 길로 들어가야 돼요. 계단 안녕. 와, 공기는 좋다. 아, 좋다 좋다 공기. 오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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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제 좀 비가 와가지고 땅이 지퍽지퍽하네. 뭐야, 여기 산소가 있어. 뭐지? 길 맞나? 여기 왜 산소가 있지? 이거 맞습니까 여러분? 와, 여기 땅보시 완전 질퍽질퍽해요. 조심히, be careful. 악어봉 0.7km. 얼마 안 남았네? 아직까지는 갈만해요. 아, 0.2km 정도 왔는데 계단이 제일 가팔랐고 지금은 뭐 문제 없습니다. 아, 힘들어. 힘들다 하면 안 돼. 행복해. 행복해. 재밌어. 오. 와, 경사인데? 이게 등산 유튜버들 보면 올라오는 장면도 찍더라고. 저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두고 내가 다시 내려가서 이렇게 찍는 겁니다. 와차. 와, 너무 높다. 아, 너무 높아. 보세요, 지뻑지뻑하죠? 여기 발 헛디디면 위험합니다. 조심해야 돼.
먼저 올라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멀리 남았나요?
예, 좀 얼마.
알겠습니다. 끝이 없네.
근데 얼마 안 되는데 아직도 꼬불꼬불해서.
네, 경사가 좀 높아가지고.
예. 그래도 가면 보람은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와우. 아, 0.3km. 요 표지판에 보시면 여기 제가 이렇게 터치할게요. 요거를 제가 눌렀거든요. 여기 오셔서 이거 누르시면 돼요. 악어봉, 아코봉, 아코봉.
여기 인공지형물 발견. 와, 여기 엄청 가파르구나. 좀만 쉬자. 이 카메라 드니까 더 힘들어. 한쪽 손에 카메라 들고 왼손으로 <laughs> 지탱하면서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아, 그러니까 약간 더 힘든 느낌? 와, 근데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뷰 엄청 멋있네. 이게 정상에 가면 얼마나 더 멋있을 거야. 오고 싶지 않으세요? 악어봉? 좀 쉬니까 낫네. 자, 갑시다 여러분. 이대로 멈출 수 없지. 쉴 때를 아는 자 움직일 때도 알아야 한다. 자, 여러분, 여기가 정상인 것 같아요. 아, 내가 온 곳. 고지가 얼마 안 남았다. 여러분, 악어봉 왔어. 왔어. 악어봉 도착. 악어봉 도착했습니다. 짜자자. 우와, 악어 모양 떠가지고 악어봉이래요. 와, 씨, 몇 개야? 이야, 엄청 예뻐. 이야, 다다다. 야, 씨. 여기가 이게 악어 입인가? 악어 코. 오, 여기도 악어, 여기도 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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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 어이, 무서워. 잘 보면 여기 약간 남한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아, 이름 붙이기 나름인데? 악어 남한봉.
근데 악어봉이 그게 왜 그게 없어? 정상석이?
그쵸, 이게 없어요. 그쵸?
그죠? 예.
비석 같은 거.
예, 그게 있어야 되잖아.
원래 뭐 500m 해가지고 거기서 앞에 찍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찾았네.
그지?
아, 여기에 악어봉 이게 비석 하나 세워야 될 것 같아.
그죠? 여기 있어야지.
여기 좀 아쉽네. 기념할 만한 게 없네, 약간. 자, 악어봉 정상 이제 비석이라고 하나? 기념비 같은 게 없어가지고 여기 정상에 올라왔을 때 사진 찍기가 좀 애매하네. 내가 악어봉에 왔는지 뭐 낙타봉에 왔는지 한라봉에 왔는지 모르겠어. 일단 이렇게 악어봉에서 주니투어였습니다. 전 내려가도록 할게요. 아까보다 차들도 많아지고 사람도 많아진 것 같아. 여기 앞쪽에 게으른 악어 카페에 가면은 한강라면처럼 라면도 판대요. 그래가지고 라면을 한번 먹어볼까 하거든요. 악어봉의 매력, 매력 덩어리 카페라고 할 수 있죠. 오, 라면도 판단 말이야. 캠핑 라면 6,000원. 신라면 하나 먹고, 신라면 하나 먹고. 햇반은 어딨지? 요거 담아서 이렇게 하면 되나요? 계란이랑은 어디서 구매해요? 단무지 하나 주세요. 햇반도 하나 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밖에서 라면을 먹을 수 있어요. 여기서 먹자. 띠리리. 다 넣는 거예요. 이렇게. 맛있겠다. 가격이 좀 비싼 거 빼면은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위에 강이 보이나 봐.
그러네. 안녕하세요. 라면 여기서 팔아가지고 먹고 있어요.
<laughs> 거기 좋아요.
라면 맛있는 거 보소. 오, 맛있다. 여러분, 이렇게 충주에서 2박 3일 여행을 악어봉에서 라면과 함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충주 여행을 처음 왔을 땐 좀 걱정이 있었는데 과연 내가 갈 곳이 있을까? 그런데 막상 인터넷 찾아보니까 충주가 은근히 갈 곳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2박 3일 여행을 알차게 짰던 것 같고요. 비록 날씨가 조금 추워가지고 좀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너무 충주분들이 친절하셔가지고 감동 때문에 이 마음이 뜨거워져가지고 지금 너무 더워요. 더워. 더워. 좀 아쉬운 점은 몇 가지 뽑자면 대중교통으로 여행하기가 좀 어렵다는 점, 그리고 여행자들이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숙소가 많이 적다는 점, 그런 점이 좀 아쉬웠고요. 이게 충주뿐만 아니라 여러 좀 알려지지 않은 지역에 조금 단점이라 할 수 있는데 뭐 언젠가는 조금 개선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저는 여기 악어봉에서 충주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작은 바람이 있다면 나중에 충주맨님과 함께 뭐 여행 영상 한번 찍고 싶은데, 그리고 한 가지 아쉬웠던 점, 악어봉에 기념비 좀 세워주세요. 악어봉 이렇게 기념비가 있어가지고 해발 몇백 미터 하면 거기에 딱 사진 스팟이 될 것 같아. 뿅. 충주에서 주니투어였습니다. 뿅. 제가 오늘 2박 3일을 보내려고 충주에 왔고요. 한 2% 덜 익었는데? 짜자잔, 완전 아늑해. 와우, 여러분 앞이 안 보여요. 영상 같은 거 좀 얻을 수 있어요. 하늘이 이렇게 맑으면은 더 예쁠 거 아니야. 네, 수고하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네.